그래서 또 이렇게 한번 내려가 볼게요. 자, 여기가 관광 레저 용지예요 또요. 그래서 1지구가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까지인지, 네, 이렇게 되어 있고 2지구가 이렇게 해요. 이렇게 2지구가 이렇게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잼버리가 또 진행이 돼요. 진행이 돼가지고 굉장히 5만 명 정도가 2023년 8월 달에 여기서 야영을 합니다. 그러면서 프로그램 같은 경우엔 또 변산반도 쪽에 프로그램이 또 많이 잡혀 있어요. 그래서 새만금을 알리는 어떤 기폭제가 또 되죠. 잼버리 하는 2023년도까지 기반시설을 웬만하면 구축을 하겠다. 왜? 허허벌판에다가 행사를 할 수 없으니까 그렇게 하겠다. 일정이 1단계 사업이 기반시설이 들어서는 2023년도까지 우리가 투자 타이밍으로 보고 있고요. 1단계가. 그래서 그 후로는 2단계로 우리가 또 2단계는 또 내부 개발이 또 많이 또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 후에도 계속 가격은 오를 것이다라는 거 보고 있습니다. 예, 본 개발이 한참 남았으니까. 이 새만금 사업은 2040년도까지예요. 점점점 미뤄지다 보니까 delay 되다 보니까 2040년도까지이기 때문에 그래서 계속 앞으로도 수요가 2040년도까지는 수요가 계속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들어가셔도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안전성이 담보가 되어 있는 곳이죠. 그러나 가격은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빨리 들어가시는 게 가장 좋죠. 네, 그렇게 바라보시면 되겠고요. 아까 제가 보니까 인접 초입지에 뭐 개발 무슨 협력을 했다, 여기 부분 있잖아요, 여기. 그래서 잼버리를 하니까 요거를 좀 이용을 하자. 상업용지라든가 숙박용지들, 숙박시설 같은 것들을 이용을 하자. 그래서 뭐 개발을 하고 싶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609인데 여기에 새만금 수목원이라는 걸 만들어요. 1530억 정도를 들여서 여기다 만듭니다. 그래서 해양형 수목원을 만든다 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새만금이 이렇게 많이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고군산군도를 좀 얘기를 해보자면요. 고군산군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케이블카를 또 이렇게 만들고 여기 무녀도를 그 숙박시설 같은 것도 만들겠답니다. 그리고 야미도, 신시 야미도 지구에도 숙박시설 200실 정도의 규모를 만들고 여기에 무슨 인공 해변 같은 거, 라군이라든가 그런 것들도 만들기 때문에 여기는 우리나라 최대 규모의 리조트 같은 걸 또 만들겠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가격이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앞으로도 한참 남았다는 거죠. 네. 한참 동안 올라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만 올라갔요? 아니잖아요. 여기만 오르는 게 아니라 물론 이 내부 쪽엔 이거는 국가 땅이죠. 어떻게 보면 농어촌 공사가 소유하고 있는데 어쨌거나 국가 땅이기 때문에 여기에 우리가 투자하는 곳은 아니고요.
이 인접지예요. 그래서 군산과 김제와 부안인데, 김제는 여기가 배후지역인데 김제 같은 경우에는 개발할 땅이 많지 않아요. 다 농림지역 위주로 많이 되어 있고, 군산을 아까 말씀드렸지만 먼저도 군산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기가 산업단지가 이렇게 쭉 있는데요. 군산 같은 경우에는 12개의 그 화력발전소가 있어요. 군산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 있는지 대략적으로 이제 물을 끼고서 쪽에 있겠죠. 아무래도 그 화력발전소가 있는데 굉장히 동네가 공기가 안 좋아요. 굉장히 살기가 안 좋아요. 제가 여기 갈 때마다 느낀 거는 뭐냐면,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은 군산 쪽을 보여요. 여기 보면 뿌예요, 뿌예. 뿌에다 못해 까맙니다. 검해요, 검해. 검하다 보니까 야, 여기는 살 곳이 아니다. 제가 항상 다니면은 부안을 이렇게 서해안 고속도로 타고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부안을 들렸다가 뭐 일 보고 쪽으로 해서 방파제 쪽으로 해서 이렇게 가요. 항상 가다가 비응항 쪽에서 뭐 먹을 거 있으면 이쪽에 해산물 좀 사 먹고, 그런데 또 이렇게 가다가 이쪽으로 이렇게 가요. 산업도로 타고서 가다가 이쪽인가요? 이쪽? 이쪽 보면 장항 쪽으로 그 다리가 연결이 됐어요. 장항 쪽으로. 그럼 좀 이쪽으로 쫙 가다 보면은 서천 나오고 또 서해안 고속도로랑 또 이렇게 위쪽으로 보면 또 만나요. 그래서 굉장히 길이 좋아요. 이쪽으로 가면은 서해안 고속도로가 한참 가다 보면 나와요. 바로 길이 너무 좋아요. 그런데 이쪽으로 항상 이렇게 가다 보면 이 근방은 뿌예요. 뿌예. 그래서 사람이 살기가 굉장히 안 좋다. 공업도시라 그런가 봐요. 근데 물론 뭐 이쪽 군산도 이쪽도 군산이잖아요. 뭐 이런 데도 다 군산인데, 이쪽으로 갈수록 아무래도 이제 자연환경이라든가 공기라든가 이런 것들이 좋겠죠. 근데 1차적으로 이런 데는 굉장히 안 좋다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자연환경이 뛰어난 부안 쪽으로 사람들이 진짜 많이 오겠다. 그거는 몸으로 진짜 느꼈어요. 저는요. 항상 갈 때마다 느낀 건 부안이 인구가 몰릴 곳이 확실하다라는 건 제 생각도 그렇고요. 많은 분들이 얘기하는 부분들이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부안이 터진다 터진다 계속 얘기하는 거죠. 전체적인 설명은 오늘 이렇게 드리고요. 새만금은 투자하셔야 됩니다. 작년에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내년도 그렇고 계속 가격은 올라가기 때문에 개발이 되고 인구가 늘어나고 4차 산업화가 되고 관광산업이 되고 새만금은 지금 개발이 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들어오셔야지, 투자를 무조건 하셔야지, 안 하시고 계시면 안 된다. 세종시도 그랬고 그 세종시에 버금가는 세종시보다 뭐 뛰어나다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여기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일자리가 많이 생기는 곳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관광산업이 되는 곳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 두 마리 토끼, 그리고 공항하고 항만이 또 껴져 있고, 그래서 인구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 곳이에요. 세종시랑은 완전 딴판이죠. 근데 세종시가 인구가 30만 명이 지금 넘었는데 지금 가격이 몇천만 원짜리가 수두룩하죠. 근데 새만금은 그거보다 모든 게 커요.
모든 게 다 큽니다. 인구라든가 아니면은 규모라든가 사업 규모라든가 모든 게 크기 때문에 여기는 세종시보다 더하면 더했지 못하진 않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언제든지 새만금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요, 연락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